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.
와, 그쪽도 섹시 아니야?
누나 헤어져서 너무 슬퍼요.
헤어져서 너무 슬픈데 왜 나를 킥드럼 베이스 지금 시키는 거야? 나 지금 아 잠깐만. 아, 아 울지마 누나님 민찬기 부캐네. 아 지가 시키고 보긴 좀 무안하니까 와 그렇게까지 멀티를 하는 거야? 아 진짜. 아 진짜. 민찬기 형님 조용히 보고 계신 오- 아 잔디씨 물소였어요? 아 그렇게 보고 싶으면 연락을 하세요. 잔디씨 제 카톡 있으시잖아요. 어, 말도 안 되는 소리. <laughs> 잠깐만, 근데 저분 아니지? 저거는 짭이잖아, 그지? 클릭 미스요. 근데 클릭 미스라기에는 그래도 좀 몇 분 이상 봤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? 와, 와 진짜 한 개로 팬가입한 거야? 와, 와 진짜 민, 잔디씨 진짜 민동산이세요? 아니, 통장 잔고가 민동산인가 봐. 아, 죄송한데 그 아프리카 내에서 좀 생겼다고 너무 막 채팅 뽕에 차가지고 너무 거만하신 것 같은데 저는 전 얼빠 스타일 아니어가지고 저한테는 안 통해요. 좀 재수없네요. 이렇게 말하기 좀 그런데 아 그냥 보고 싶으면은 그냥 좀 시간 언제 되냐 그냥 연락을 편하게 하세요. 그냥 그런 거 이상하게 생각 안 할 테니까. 저도 막 도끼병 있고 이런 스타일 아니어서. 왜냐면 지금 너무 너무 좀, 좀 기분 나빠요. 약간 너무 음침하게 막 팬가입도 안 하고 조용히 보고 있었다는 게 생각할수록 <gasps> 너무 소름 돋아. 어, 닭살 돋은 것 같고 지금. 어머 아까 그럼 나 막, 어, 막 위아래로 막 흔드는 거 다 보신 거예요? 와 근데 같은 비제이끼리 이거 좀 아니지. 아 미래님한테 말한 거야. 저 사람한테 말한 거야. 아 그런 거예요? 어. 클릭 미스라기엔 오래 지켜본. 아 그니까 진짜. 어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. 자연스러운 거죠. 원래 그냥 지나가다가 막 오우야 하면은 이렇게 한 번씩 눈이 가는 것처럼 클릭 미스가 그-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손이 먼저 나갔다는 거잖아. 그치? 열심히 중국인 강퇴할 때도 계셨는데. 아 잠깐만. 아 알겠어요. 방종품 몇 개까지 쏠 수 있어요. 아 당장 나갈게요. 아 진짜. 아, 안 바쁜가 봐 저 사람. 저 사람 안 바빠? 그러네. 팬닉이네. 왜 저 따라하세요? 저는 오 년 전부터 앞에 샵을 달고 있었어요. 아, 어쩐지 그 골프 그 컨텐츠에서 나 봤을 때 뭔가 말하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시크한 척하면서 말 안 거는 거야. 어. 찐따미? 내가 또 그런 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, 찐따미.
속지 않아. 어, 또 몰라. 저래놓고서는 방송 없을 때 아 맞다 나 존잘남이지 이러면서 신나가지고 막 어 가죽 잠바 입고 나가서 막 거리를 활보하고 다닐지 어떻게 알아.
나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.
와, 그쪽도 섹시 아니야.
누나 헤어져서 너무 슬퍼요.
헤어져서 너무 슬픈데 왜 나를 킥드럼베이스 지금 시키는 거야? 나 지금 아 잠깐만. 아, 아 울지마 누나님. 민찬기 부캐네. 아 지가 시키고 보긴 좀 무안하니까 와 그렇게까지 멀티를 하는 거야? 아 진짜. 아 진짜.
이제 공격을 하기 시작하네요.
안 해도 되는데 그냥 그 했어. 원래 이별에는 다른 여성으로 다른 이성으로 치유하는 게 직방이니까. 아, 장, 아 소름! 헤어진 지 한 달인데 연락 다시 하면은 한 달이면 너, 좀 오래된 거 아니야 너무? 근데 나는 해보고 싶으면은 다 해봐야 된다 생각해. 집 앞에 찾아와서 기다리지 마. 그거는 좀 스토커. 만약 창기가 집 앞에 말없이 기다리면요? 전 바로 경찰 불러요. 바로. 오지 마세요. 뭔 소리야, 바로 문 열어줘야지. 알지? 근데 이렇게 어 찾아왔다? 그러면은 아, 아 잠깐만 나 자고 있었는데. 칙칙 칙칙 칙칙. 아 뭐야 말없이 왜 찾아왔어? 호감 있는 상대한테 뭐해 어디야 라고 카톡만 와도 화장실로 가가지고 씻는 여자애들 얼마나 많은데. 야, 나뿐만 아니라 이거 진짜 주변에서 많이 들었어. 야 누구한테 카톡 왔는데 이거 뭐지? 이래서 만나자는 거 아니야? 야 일단 빨리 씻어. <laughs>
I'm not okay. I feel like chaos. 시끄러운 막이 꺼질 때까지만. Sun is rising from far away.